좋겠네요. 시민 걸그룹 체리블렛의 무릎을 탁 치고 신청합니다 하셨어요. 그러니까 참 신기한 게 안 보이던 얼굴이 아니 와 뭐 업어가도 모르고 알람이 여러 번 와서 손에 초콜릿 드는 바람에 엄만 하면 그냥 눈만 감
기분 좋아요? 어떻게?
맛있는 돈가스 한번 먹어봤지.
어, 돈가스가 잡수고 싶어?
아이고 맛있게 하는 거 있다 하대. 돈가스가 뭐 마- 모르지. 맛있게 하는 거 있다 하대. 돈가스가 뭐 맛있는 게 어떤 게 맛있는.
오메, 돈가스가 잡수고 싶다. 먹으러 가요.
좋겠네요. 시민.
할망구 했어. 가봅시다. 할머니, 밥 먹고 공원에 갈 거예요.
공간은 어디 저기 어. 아이고 공원에 뭐하러 가 추운데.
어, 바람도 좀 쐬야지.
아이고
그럼 나 갈게요. 할머니 들어가셔.
공원에 그 추운데 왜 가?
안 가면 갈게 나.
아유 왜 그거 반바지를 입고 그래. 저렇게 좀 추리닝이라도 좀 입지.
나 잔소리하면 안 온다.
너무 춥구만.
할머니, 즐겁고 좋은 얘기만 해요.
어? 아유 네가 너무 추울 것 같아.
아니, 괜찮다니까? 하늘 봐봐, 할머니.
한개는 정말 그만 따로
날씨가 죽이구만. 할머니 맥주 한번 먹어봤는데 기억나요? 잠 푹 주무셨어요? 잠 푹 주무셨어?
이거 사는 게 맨날 맨날 자는 잠이
이것저것 다 먹고 싶네.
먹고 싶은 걸 먹어요.
더 시킬까?
야, 이거 이 먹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.
<laughs> 제 얘기라니까 뭐. 꼬막사리.
얘기를 하니까 얘기 메뉴에 그 담배가 나오네.
담배를 피워. 음, 맛있네. 근데 인상이 왜 그래?
응?
인상이 왜 그래?
왜 씹어야 이게 자꾸 이게.
천천히 씹어.
진동도
아, 네.
놀라하면 더 많이 올라오면 별소리 안 나잖아.
아까 오는데 보니까 부천 종합운동장 쪽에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.
맛있다 싶어. 배가 이렇게 잘 나네.
내가 할머니 닮아서 인상을 그렇게 쓰고 다니나? 보기 다, 다, 다 달아난대, 사람들이. 할머니 닮아서 그런가 봐.
뭘 보고 그래?
음, 하도 인상 쓰니까.
넌 네가 인상을 쓰고 말하는데 정이 뚝뚝 떨어지게 해서 그래.
어, 누가 할머니 닮아서 그러지.
내가 뭘 정이 뚝뚝 떨어지게.
할머니가 정이 뚝뚝 떨어지게 해. 할머니 몰라? <laughs>
왕만.
간장. 음, 자주 통화하죠. 즐겁고 좋은 얘기만 많이 하고 걱정하지 말고 잔소리하지 말고. 뭐 소스가 맛있어요?
그때 이거 잡숫잖아.
뭐가지로 넘어가고 그럼 그쪽 나오고
이거 좀 괜찮아요?
어,
밥 먹고 보통 공원 가봐요.
몰라 필요
천천히 드세요.
아, 내가 다 듣게 할머니 다쳐요. 에? 손 함부로 막 그렇게 하지 마. 우후. 바람이 차구만. 내가 가면 돼요.
그걸 뭐 하려 이래가지고 댕기라 그래. 그 시체 또는 자랑하려고?
뭘 자랑을 해, 자랑하기를.
그 뭐하러 이거를 이래가지고 댕겨.
그냥 바람 쐬는 것이지.
아,
할머니 웃는 얼굴 많이 기록해 놓으려 그래.
아이고 참말로.
에? 그래, 그래야 보면서 또 웃고 그러지.
모르겠네. 무슨 꽃인지. 꽃이 많이 떴네.
이게 뭔 꽃이요?
무슨 꽃인지 몰라.
아따. 할비꽃인가?
무슨 꽃인지 모르겠는데.
민들레?
무슨 꽃인지. 꽃이 많이 떴네.
이게 뭔 꽃이요?
무슨 꽃인지 몰라.
아따. 할비꽃인가?
무슨 꽃인지 안 모르겠는데.
민들레?
에이. <laughs>
저거는 벚꽃 아니야? 벚꽃나무 아닌가?
저거는 벚꽃 나무인데 그것도 맹아리 다 앉았네. 이제 저 이거 저기 다 피고 나면 목련화랑 뭐 이거 저기 피고 나면 이제 저거 벚꽃이 피는데 벚꽃도 저기 맹아리 앉았네. 음.
따뜻하니 햇살 한번 쐬봐. 해봐.
아,
아우, 얼마나 따뜻해. 덥죠?
그러네. 여기는 요렇게 앉아요. 햇살이 원래 여기 따시야.
따뜻하네.
전부 애들이 일요일이 되고 뭐 요새는 일요일 아니라도 뭐 애들이 학교를 안 나가잖아. 어린이고 유치원도 다 방학이고 뭐 그렇게 애들이 만날라와 놓지. 따시니까 또 들어앉아 있어 애들이. 답답하니까 어른은 할 수 없어 집에 들어앉았지.
아우, 날씨 좋다.
그렇게 어떻게 구름 한 점 없냐.
따뜻하지?
어, 구름 하나 없네. 희한하게 구름 찾아볼래도 없네.
집에서 여기서 나오기가 좀 그래? 혼자?
아니 혼자나마나 여기까지 못 온다.
<clears throat>
어머니 뭐해 저 운동을 지대로 못하는 걸.
내가 지대로 하질 못하니까 안 오는 거지. 저서 우리 집 있는 데서도 여올라면 한참 와야 돼. 근데 내가 그렇게 한참 왔다가 가지를 못하지. 방패.
비들하네. 그래도 자주 나와야 돼, 할머니.
글쎄 그래야 되는데, 아유,
맨날 집에만 있으면 어떻게 할 거야?
그, 그럼 어떻게 나올 수가 없는데. 갔다가는 집에 돌아갈 일이 만무인데. 아유, 맨 개털이야.
어.
그건 너 집에 누가 오지도 못하겠네.
응? 뭐, 뭐 어때? 개, 치, 개 키우는 집은 다 그러는 것이지.
뭘 다 그래. 어떻게 개도 없었는데 맨, 여, 여, 이런 데 털이 이렇게 찐 게 있잖아. 아유, 넌 너 집에 개털 투세겠구나.
개털 투성이요.
그건 너 집에 누가 오지도 못하겠네.
응? 뭐, 뭐 어때? 개, 치, 개 키우는 집은 다 그러는 것이지.
뭘 다 그래. 생전 쓸고 닦기를 안 하니까 그렇지. 개 키울수록 더 쓸고 닦아야 돼. 아이고, 참 좋다, 따신 거. 이렇게 놀이.
운동 좀 할래?
아유, 운동 못해, 시래 아니야. 너무 오래 앉아 있어가지고 못하겠어. 그냥 할머니들이 연하와 앉아있는, 따, 따시니까. 따뜻하니까. 아이, 늙으니까 저렇게 보기 싫어, 앉아있어. 늙어이더라.
아이고, 소화가 다 돼버리네.
그래야지. <laughs> 뭐든지 소화가 얼른 돼야 돼. 소화 안 되면 안 돼.
할머니 친구들을 좀 사겨.
이제는 하나도 없어, 이제는.
노인정 가요, 노인정 같은 데를.
아이고, 노인정에 뭘 내가 가서 앉아있지도 못하는 게 노인정에 가면 어떡해.
이제 갈까?
가지 뭐 여기 있으면 뭐래. 저 잎새가 다 나오네. 보름보름하게. 개나리 꽃이고. 이거 저 동백나무도 아니고 이거 무슨 꽃인지 모르겠네. 요 벚꽃 맹아리 앉은 거 봐.
어.
벚꽃이 맹아리 다 앉았네. 아이고 참말로.
거기에 껴불었다 어떻게?
어떻게 이렇게 됐지?
잘 빼봐.
아이 언니들하고 똑같다.
음.
아이고.
웃으니까 이쁘잖아.
아이고 얼른 집에 가 푹 쉬어.
네, 할머니 가서 전화 드릴게요.
밥도 못 먹고 가잖아.
아우, 지겨워, 지겨워. 밥을 방금 먹고 와놓고서 뭔.